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 사 잡지식 채널 피파김유베입니다.
구차 넥스트필드 테스트 구장으로 미리 보기. 이번 영상은 이 차 테섭을 기준으로 보는 영상이다. 많은 변화를 예고한 구차 넥필의 공지 중 유저들이 관심이 많은 부분, 바로 중거리 슛과 감아차기 너프를 살펴볼 텐데, 대충 살펴보면 중거리 성공률과 제트디의 휘는 각도를 낮추겠다는 얘기다. 이 차 테섭에서 직접 해본 후기는 확실히 중거리가 아닌 장거리 슛, 그러니까 박스 앞잔디 두 칸 기준 슛은 날아가는 궤적과 정확도가 확실히 떨어졌다. 제트디의 커브도 공지를 보고 나서 가스라이팅 당한 건지 모르겠지만 휘는 각이 좀 아쉬워 들어갔으면 하는 제트디가 골대 밖으로 나가는 상황이 많이 생겼다. 그런데 이런 상황은 지금도 있지 않나? 아무튼 김유베는 몸소 체험을 해보고 싶었다. 이 차 테섭 네 경기에서 총 서른 번의 중거리와 제트디를 시도했다. 과연 삼십 번 중에 몇 번의 슛을 성공했을까? 일곱 번이다. 계산해보니 이십삼 점 삼 퍼센트의 성공률이었다. 경기당 당신이 중거리 슛을 다섯 번 시도하면 일 회에서 운 좋으면 이 회 정도의 성공률이라는 건데 과연 나쁜 수치인가? 또한 실패한 이십삼 회의 슈팅 중 골대는 세 번을 때렸다. 다 체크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버전에도 있는 키퍼 컨트롤로 상대가 막아낸 슛도 있을 것이고 무리한 자세로 시도를 해서 들어가지 않은 슛도 포함이 되어 있을 것이다. 물론 상향된 키퍼의 위치 선정과 반응 속도도 선방에 한몫했겠지만 넥슨이 중거리 너프를 유저들 머릿속에 심는 것은 확실한 이유가 있다. 바로 파워슛의 추가다. 뚜껑 열어봐야 알겠지만 장거리 슛을 시도할 때 지금처럼 무턱대고 D를 날리는 것이 아닌 파워슛 시도를 유도하여 경기 안에 하나의 컨텐츠를 추가하려는 계획에 중거리슛 너프를 같이 들고 나온 것이 아닌가 싶다. 앞으로의 테섭을 더 거쳐봐야겠지만 중거리 제트디는 안 들어가는 것이 아닌 하향을 먹은 것이기에 선수의 스탯과 훈련 코치의 역할이 더 중요시되는 구차 넥필이 아닐까 생각한다. 결론은 중거리 계속 때려라. 어차피 두드리면 열린다. 중거리와 제트디는 축구와 피파에서 없어질 수 없는 중요한 골루트다. 약간의 너프를 먹은 것이 분명하나 아예 시도조차 하면 안 되는 수준의 너프는 아니라는 것을 명확히 하고 싶다. 김유배의 구차 넥필 테섭으로 미리 보기는 계속된다. 영상 여기까지. 구독하면 른굴리트 금카 뜬다. 안녕히 가세요.